중국에서 무인 물류차 시장이 고속성장세 속에 기업들의 새로운 경쟁 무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라스트 마일 배송 비용이 물류 총비용의 30%를 넘어서는 데다 인건비 상승이 이어지면서 무인 배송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정책, 시장, 비용 세 가지 요인이 맞물리며 무인 물류차는 의약품, 중량물 배송, 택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잇따라 상용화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최근 적지 않은 상장사들의 무인 물류차 시장 진출 선언이 이어지고 있어 주목됩니다. 중국 무인 물류차 시장의 고속성장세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중국 당국의 정책적 지원입니다. 특히 2023년 발표한 스마트 커넥티드 차량의 도로 주행 시범 사업 추진에 관한 통지는 무인 물류차의 도로 주행 장벽을 없애주는 직접적인 계기가 됐는데요. 현재 중국 전역 3,600개 구와 현 가운데 절반이 넘는 1,900여 곳에서 무인차 주행을 허용 중입니다. 시장 수요의 폭발적 증가와 가격 인하는 무인 물류차 산업 발전의 추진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2018년 100만 위안을 웃돌던 무인차 가격은 현재 2만 위안 수준까지 낮아졌는데요. 카메라, 라이다, 배터리 같은 핵심 부품 단가가 대폭 떨어지면서 제조 원가가 크게 절감됐습니다. 예를 들어 글로벌 라이다 업계 선도기업인 허사이 테크놀로지의 제품 가격은 불과 3년 만에 10만 위안에서 4천 위안 수준으로 하락했고 향후 1,000 위안대까지 떨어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이로 인해 물류, 의약품, 중량물 배송 등 다양한 산업에서 무인 물류차의 대량 상용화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성장세 속에서 중국 상장사들의 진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량 전장 부품 제조사 덕세서위는 올해 9월 자체 브랜드 천싱제위안을 런칭하며 저속 무인차 시장에 뛰어들었고, 스마트 드라이빙 기업 우가창신도 9월 중순 무인 물류 브랜드 샤오주 무인차를 런칭했죠. 현재 중국 무인 물류차 공급업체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첫째는 젤로스, 네오릭스, 화이트라이노 등 자율주행 기술 기반 업체이고, 둘째는 알리바바 산하의 스마트 물류 전담업체 차이냐오, 징둥그룹 산하의 물류업체인 JD로지스틱스, 메이탄 등 배송환경 기반 업체입니다. 마지막은 자동차 기반 업체로 하우모테크가 대표적 기업으로 거론되고 있죠. 중국 무인 물류차 판매량은 2024년 5천여 대에서 2030년 60만 대까지 치솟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는데요.
이와 함께 무인 물류차의 침투율도 빠르게 확대될 전망입니다. 화원증권은 무인 물류차가 연간 최대 444만 대의 상용차를 대체할 잠재력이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알리바바 산하 차이냐오 그룹의 리창 최고기술 책임자는 향후 비용 하락과 기술 진보가 이어지면서 3에서 5년 내 무인 배송은 물류산업의 일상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